완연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한낮에는 선선해서 바깥 활동하기 좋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무척 쌀쌀합니다. 출근길 옷을 얇게 입은 사람들이 하들하들 떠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일교차가 크게 나는 만큼 옷차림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오늘의 우리말은 하들하들입니다. 몸을 가늘고 작게 자꾸 떠는 모양을 뜻하는 순 우리말이고요. 북한에서도 비슷하게 쓰입니다. 손이나 팔, 다리 따위가 조금씩 잇따라서 떨리는 모양을 말합니다. 자, 바람이 불어들어올 때 하들하들 떨릴 텐데 순 우리말로 지어진 바람의 종류 정말 많습니다. 뱃사람이 쓰는 방향을 나타내는 말을 참고하면 좋은데요. 동쪽은 새, 그리고 서쪽은 하니, 남쪽은 마, 북쪽은 높이라고 하는데 따라서 이른 아침 동틀 무렵에 부는 동풍은 새바람, 서쪽에서 불어들어오는 바람은 하니바람을 뜻합니다. 또 가을철에는 주로 서풍이 불어서 하니바람을 가을바람이라고도 합니다. 마파람은 남풍, 또 높새바람은 팬 현상을 일으키는 북동풍을 말합니다. 그럼 오늘의 우리말 하들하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서 우리말 날씨 마치겠습니다.